네, 이번 동영상에서는 공간 피아노 공간이라는 이름으로 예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개의 적외선 근접 센서를 통해 움직임을 감지하여 도부터 시까지 일곱 개의 건반을 인식하여 각각의 음을 발생시키게 됩니다. 네, 사용 모듈로는 Arduino 메가 에이디케이 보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센서 쉴드 사 점 영, 그리고 적외선 근접 센서, 그리고 passive buzzer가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네, 결선 방법은, 어, 사진과 같이 하시면 되겠고, 그 아래쪽에, 어, 테이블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붙이고 갈 거예요, 사장님? 응, 그거 붙여줄까? 아, 제가 가야 돼서. 아, 놔둬, 내가 붙여줄게. 아, 그래. 아, 내가 붙여줄게, 내가. 쓰고 있어.
사진을 통해 간단하게 구성을 보시면은, 어, 세 개의, 어, 적외선 근접 센서를 확인하실 수 있으며, 그 센서는 각각 센서 쉴드에 연결이 되어 있고, 그리고 부저가 센서 쉴드에 연결이 되고, 그 센서 쉴드가 Arduino 메가 에이디케이 보드에 장착이 되게 됩니다. 원래 총 일곱 개의, 어, 적외선 근접 센서를 사용하여 도부터 시까지 음계를 표현해야 하나, 어, 어, 세 가지 도, 레, 미까지만, 어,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서 하단에는 예제 프로그램이 나와 있으며, 어, 본 예제 프로그램에서는, 어, 타이머 라이브러리인 엠에스 타이머 투를 사용하여, 어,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Arduino에서 제공하는 라이브러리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으므로 제공한 소스에서 예제 프로그램 폴더에 가시면, 어, libraries 폴더 안에 엠에스 타이머 투, 어, 폴더를, 어, 기존의 Arduino 음, 스케치 프로그램 폴더에 libraries라는 폴더 안에 복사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예제 프로그램 폴더에 에어피아노라는, 어, Arduino, 어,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면 스케치 탭에 라이브러리 가져오기에 보시면 엠에스 타이머 투 라이브러리가 추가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실제로 모듈을 가지고 결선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음, Arduino 메가 에이디케이 보드 그리고 센서 shield, 부저 세 개의 적외선 근접 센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센서 shield에 어, 적외선 근접 센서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외선 근접 센서는 세 개의 케, 어, 라인을 가지는 케이블이 연결되어 있으며 어, 검은색이 그라운드, 붉은색이 브이씨씨, 노란색이 시그널 어, 신호를 어, 음, 전달해 주게 되며, 센서 shield에 보시면 어, 디지털 아이오 핀이 영 번부터 십삼 번 핀까지 세 개씩 묶음으로 어, 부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어, 아날로그 인풋 핀이 에이 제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이런 식으로 어, 순서대로 어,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세 개의 핀으로 구성이 되는데 가장 상단이 그라운드, 그리고 중간이 브이씨씨, 하단이 시그널 핀으로 구성되어 있어 어, 이곳에 지금 앞서 어, 설명드린 어, 적외선 근접 센서의 그라운드 브이씨씨 시그널 핀을 케이블을 연결해 주면 되겠습니다. 에이 제로에 먼저 연결을 하고요. 그 두 번째 에, 적외선 근접 센서를 어, 에이 일 번 핀에다가 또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적외선 근접 센서 케이블을 네, 에이 투, 에이 이 번 핀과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부저도 한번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부저는 문서에 나온 바와 같이 구 번 핀에다가 연결을 하게 되는데, 예, 디지털 아이오 구 번 핀 역시 그라운드, 브이씨씨, 시그널 핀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 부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노란색 케이블이 시그널, 그리고 붉은색 케이블이 브이씨씨, 검은색 케이블이 그라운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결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결선을 마쳤고요. Arduino 메가 에이디케이 보드와 센서 shield를 연결하기 전에 먼저 프로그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에스비 케이블을 이용하여 메가 에이디케이 보드에 연결을 해주게 됩니다. 네, 피씨와 연결을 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프로그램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스케치 프로그램에 보시면은 어, 상단 왼쪽 두 번째에 보시면은 업로드라고 어, 버튼이 보입니다. 네, 업로드 버튼을 클릭을 하셔서 프로그램을 업로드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네, 업로드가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업로드 완료 메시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이제 동작사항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테플러 가면 칠백 하는데
네, 먼저 업로드를 위해 연결하였던 유에스비 케이블을 빼고, 네, 그 위에다가 센서 shield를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메가 에이디케이 보드의 중앙, 상단 중앙 팔 핀과 센서 shield의 상단 오른쪽 팔 핀을 매치되게 연결을 해줍니다. 네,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이번에는 어, 오 볼트 일 암페어 아답터 케이블을 Arduino 보드에다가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아, 받아서 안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도레미파 솔라시도의 음이 발생하면서 프로그램이 시작하게 됩니다. 가장 왼쪽에 있는 적외선 센서의 도의 음을, 그리고 중앙의 적외선 센서의 레, 그리고 마지막 적외선 센서에 어, 감지되면 미음을 발생시키게 되겠습니다. 제가 한번 어, 손으로 센서에 근접하여 어, 소리를 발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누가 했어요?
네, 이와 같이 실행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옛날 터치 두 개는.